저는 음, 원래 계획에는 없었지만 또 어, 기도하던 가운데 하나님께서 또 말라위로 가기를 원하시는 마음을 주셔서 저도 순종하여서 왔고, 처음에는 어, 딸도 두고 와야 되고 또 체력적으로도 저는 좋지 않기 때문에 좀 기도 많이 했었는데 어, 하나님 은혜로 와서 보니까 건강도 하나님 많이 지켜주셨고 또 박문수 선교사님을 통해서 어, 이 에이엔디씨 공동체를 통해서 하나님 행하실 것들을 보게 하시고 또 짧으나마 경험하게 하셔서 어, 너무나 앞으로 기대가 되고 어, 더욱더 기도로 동역해야 되겠다는 마음을 주셨어요. 그래서 박문수 선교사님 통해서 행하실 놀라운 일들을 찬양하며 앞으로도 또 지속적으로 같이 어, 할 수 있으면 또 기회가 닿으면 같이 할 수 있으면 좋겠고 또 기도로 또 동역하겠습니다. 모두 어, 각 자리에서 수고 많으셨고 감사드립니다. 네.
<laughs> 이제 기록을 남겼으니까 하셔야 돼, 이제. <laughs> 동역하셔야 돼. 기도로.
저는 일단 어, 여기 앞에 오징어가 정말 맛있거든요. <laughs> 제가 어, 먹어본 오징어 중에 제일 맛있은, 맛있었던 오징어를 어, 많이 먹을 수 있어서 좋았고요.
어, 강원도 오징어입니다.
그리고 오기 전에 아프리카에 대한 선입견을 참 많이 갖고 있었거든요. 많이 힘들 것이다, 어려울 것이다. 그런 이제 각오는 했는데 너무 와서 숙소도 좋았고요. 또 물도 마음껏 쓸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고요. 오히려 너무 많은 감사를 더 느끼고 돌아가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선교에 대한 막연한 생각을 어, 선교사분이나 또 선교지에 오셔서 이렇게 행하시고 계시는 여러 사역자분들의 모습을 보고 정말로 많은 것을 또, 어, 잘못 생각했던 거 그런 거 깨닫게 됐고, 그리고 정말 하나님께서 인도하지 않으시면, 어, 그 많은 사역들을 감당하실 수 없겠구나 정말 많이 생각하고 돌아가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어, 물갈이도 안 하는 거 보니까 저 말라위 체질인가 봐요.
맞습니다.
<laughs> 또 이제 이 귀한 경험이 어떻게 또 이어질지 모르겠지만 정말 주님 안에서 어, 우리 박 전도사님 또 우리 사모님 위해서 또 에이엔디씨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하고 기대하고, 그리고 정말 너무 이렇게 보여요. 너무나 많이 발전되고 이 말라위에서 행하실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어, 보여집니다. 기도하고 또 다음에 만날 것을 기대해 봅니다. 감사합니다.
아프리카까지 와서 어땠어요?
좋은 경험이었어요.
음.
애기들이 너무 예뻤어? 음. 또 올 수 있겠어?
청년들이랑 같이.
같이 하면 올 수 있겠어?
네.
음. 그래요. 꼭 우리 다시 합시다. <laughs> 다시 합시다.
너무나도 같이 와가지고 음, 잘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나름대로. 너무나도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어, 오히려 제가 도움을 많이 받고 없었, 안 계셨다면 힘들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고, 저도 어차피 어, 제가 혼자 오기는 좀 무모한 도전 중에 하나였거든요. 이게 지금 계속 같이 오다가 어, 근데 어쨌든 해야 되는 일이기 때문에 왔는데 두 분이 계셔서 또 하영이까지 있어서 너무나도 큰 도움 됐던 것 같고, 그래서 내가 짝 이렇게 뭐 뭐랄지 뭐지 이렇게 숙소에서 이렇게 뭔가를 안 해드려도 그냥 여러분이 챙겨주셨기 때문에 너무나도 감사하게 어, 잘 일어날 것 같고, 또 또 두 분의 그, 그 모습이 아무튼 사람들에게 큰 그런 감동과 은혜가 있었던 것 같아요.
아, 왜 눈물이 나? <laughs> 아.
그래가지고 다들 이야기를 하고 너무나도 감사하고 하니까 정말 또 기회가 된다면이 아니라 꼭 기회를 만들어서 다시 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This is Henry, A N, A N D C Director.
나도 또, 또
I would like to thank you for coming here. Thanks for the service you have done here in Malawi. I believe this is not the beginning. You will keep on coming. We would want to see you as soon as possible. Please, let's build this A N D C together. Thanks for the testimony and the sermons. It was so powerful. And uh, we are asking you to come again. Please come again. Yeah, you are welcome. Feel free in Malawi. As you are planning to come and uh, settle here in Malawi, you are most welcome. Malawi, it's a warm heart of Africa. So people here are very friendly.
따뜻한 나라라는 거야.
Over seventy percent of the population are Christians. So don't worry about anything. We are friendly.
음,
So you are f-, feel free. You are most welcome to Malawi and Pastor Paul and Pastor Paul. So the whole team, we say thank you so much for the gifts. Thank you so much. We will miss you. Please
We miss you too.
come again.
음, 오케이.
Come again.
약속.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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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Yeah.
오케이, 오케이.
<laughs> We go promise.
Mm.
Thank you.
세상을 사랑하사 아들을 주신 그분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Grace Malawi we are welcome you.
이리 보아도 내 사랑아, 저리 보아도 내 사랑아, 사랑은 흔적한 것 하나님 주신 선물, 내 이야기 한번 들어보세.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고 보시기에 좋았더라 기뻐하시었네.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빚으시사 그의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시니 보시기에 좋았더라, 심히 좋았더라. 내 사랑아, 내 사랑이야, 영원한 내 사랑. 할렐루야. 하나님 무슨 꽃이 천지에 가득하네. 사랑으로 창조하신 하나님의 사랑, 죄로 인해 깨져버린 소중한 내 사랑아, 눈물 나고 아파도 포기할 수 없는 나의 생명 내려주어 너를 구하리라. 생명의 꽃 피우리라. 영원한 내 사랑. 아멘. 할렐루야. 십자가 그 언덕에 생명의 꽃을 피워 다시 너를 안으리라 영원한 내 사랑. 꽃은 지고 풀 말라도 내 사랑 영원하리. 입 맞추고 춤추고 사랑 나누자. 너는 나의 첫사랑, 영원한 내 사랑. 이리 와서 업고 놀자 영원한 심히 좋았더라, 심히 좋았더라. 내 사랑아, 내 사랑이야, 영원히 영원히. 아멘, 할렐루야. Thank you, Christmas.